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소빈한 중국어의 소빈입니다. 오늘도 역시 헷갈리기 쉬운 단어들, 이거 같은데 왜 얘를 쓸까? 이렇게 많이 헷갈리시는 단어들을 준비를 했습니다. 오늘 볼 단어들은요, 바로 적합하다, 알맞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合适 그리고 适合 이 두 단어를 비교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이 두 단어가 더 헷갈리는 이유는 사실 한자의 순서만 바뀐 단어 아니야? 근데 사전을 찾으면 의미는요, 두 가지 다 적당하다, 알맞다 이런 의미로 나와서 작문이라든지 쓰기를 하실 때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서 이 두 단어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合适 얘는 품사가요, 형용사예요. 适合 얘는 품사가 동사예요. 이 말인즉슨 合适 라는 아이는요, 형용사기 때문에 이 뒤에 그 어떤 성분이라든지 목적어가 사용이 되면 안 된다라는 얘기겠죠. 그럼 반대로 또 适合 같은 경우는요, 품사가 동사였어요. 그러다 보니까 뒤에 목적어를 가지고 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어떤 분들은 기억을 그렇게 하시더라고요. 合适 뒤에는 마침표, 그 다음에 适合 뒤에는 다른 짝꿍, 뭐 이렇게 기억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렇죠? 마침표라는 거는 그 문장 뒤에 다른 성분이 붙지 않는다라는 거니까요. 예문으로 한번 볼게요. 이 가격은 아주 적당해. 적당하다라는 거에서 문장이 그냥 끝났죠. 그러니까 형용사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合适를 쓰셔야겠죠. 문장을 보자면 这个价格很合适.这个价格很合适. 다른 문장을 한번 볼게요. 이 옷은 너에게 아주 적당한 것 같아. 너에게 아주 잘 어울려 라는 문장을 쓰려면 이 옷은 적당하다, 알맞다, 어울리다, 누구에게? 너에게. 뒤에 다른 성분이 붙었죠. 그러니까 동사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适合를 쓰시면 되겠죠. 这件衣服适合你, 너에게 라는 표현이니까 你라는 성분을 뒤에 갖다 붙여주시면 되겠죠. 문장 다시 한번 볼게요. 这件衣服适合你. 이렇게요. 合适 뒤에는 그 다른 성분이 붙지 않는다는 거. 그리고 适合 뒤에는 목적어에 해당되는 부분이 사용이 된다라는 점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요. 合适라는 애가 형용사라고 했죠. 형용사에는요, 매우, 아주, 정말 이런 부사어들을 붙일 수 있죠. 그녀는 예쁘긴 예쁜데요, 진짜 예쁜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진짜, 엄청이라는 부사어를 사용을 할 수 있거든요. 또 다른 예문으로는 그 남자는 너무 재밌어, 너무 재밌어 라는 표현을 썼거든요. 이렇게 형용사 앞에는 꾸며주는 표현이 붙을 수 있어요. 그러면 이게 역시 合适에도 적용이 되겠죠. 合适 앞에는 꾸며주는 표현 뭐 很,太,非常이런 부사어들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예문들을 몇 가지를 한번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合适에 해당되는 예문이요. 그는 잘생겨서 어떤 옷을 입어도 다 어울려. 他长得很帅，不管穿什么都很合适的。他长得很帅， 그의 생김새는 아주 잘생겨서요. 不管穿什么 어떤 옷을 입던 간에 都很合适 모두 아주 매우 잘 어울려. 이 문장을 보면은요, 合适 앞에 很이라는 표현을 제가 지금 썼거든요. 이렇게 형용사 앞에는 매우, 아주라는 부사까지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같은 예문으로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다른 예문으로는요, 나는 마음이 편하지 않아 라는 표현에 心里不合适,心里不合适 이런 표현도 쓰실 수가 있고요. 제가 옷가게를 가서 옷을 피팅을 했는데 사이즈 나한테 딱이네 할 때는 大小很合适,大小很合适 이런 표현도 쓰시면 좋겠죠. 그래서 合适 뒤에는 그 어떤 성분이 붙지 않는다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适合에 대한 예문을 좀 보자면요. 这个发型适合你,这个发型适合你라는 표현을 쓰면 发型 하면 헤어스타일, 머리 스타일이란 뜻이거든요. 그래서 这个发型, 이 헤어스타일이 适合你, 너에게 어울려. 두 번째 예문으로는요. 适合当地情况,适合当地情况 이라는 표현을 쓰면요. 适合 적합하다, 알맞다, 当地 하면은 그 현지에, 그리고 情况이라는 표현을 쓰면은요. 상황이라는 뜻이 되겠죠. 그리고 아까 앞에서 문제에서 썼던 예문 역시 또 그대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. 这件衣服适合你,这件衣服适合你. 이 옷은 너에게 아주 적당해 알맞아 라는 표현으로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헷갈리기 쉬운 단어들 合适 그리고 适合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는데요. 合适는요, 형용사라는 품사를 가지고 있어서 뒤에 목적어를 사용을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适合는요, 품사가 동사기 때문에 뒤에 반드시 목적어를 수반해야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, 제가 아까 앞에서 얘기했던 매우, 아주, 很 이런 부사어들의 꾸밈을 받을 수 있는 애로요. 合适 형용사의 품사를 얘기를 하긴 했지만 그럼 동사는 절대 부사어의 형용을 받을 수 없나요? 꾸밈을 받을 수 없나요? 그것도 아니죠. 동사 역시 很,太 이런 표현들의 부사의 꾸밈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두 가지의 가장 큰 차이점은 아무래도 품사가 다르다는 거. 형용사 그리고 동사. 형용사기 때문에 목적어를 수반을 할 수가 없고 동사기 때문에 목적어를 수반을 해야 된다는 거. 요 가장 큰 차이점으로 기억을 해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요, 헷갈리기 쉬운 단어들에 대해서 준비를 했고요. 이번 영상 역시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소빈한 중국어의 소빈이었습니다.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바이바이.